이렇게 마음하고 우리 마음의 세계라고 이렇게 있잖아요. 내 마음의 세계. 마음의 세계하고 또 이렇게 세상에 펼쳐지는 세계하고 크게 이렇게 다르질 않아요. 우리는 이제 내 마음의 세계는 주관이라고 그러고 밖의 세계를 객관이라고 그래요. 주객이라고 그래요. 주객. 내 마음의 세계를 이제 수상행식이라고 하고 내 대상의 세계를 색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성향미촉법, 색성향미촉법, 대상의 세계를, 내 자신의 마음의 세계를 안이비설신의 해서 이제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근데 이렇게 우리는 내 마음의 세계하고 밖의 세계하고 좀 이렇게 분리해서 보는 그런 일이 더 많아요. 내가 살아가는 세상은 누구를 만나느냐, 또 어떤 상황에 처했느냐, 내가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살아가는 세상이 이제 누구를 만나고 또 어떤 일을 하고 또 어떤 상황에 처하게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은 내가 살아가는 세상을 나한테 유리하게 만들어가고, 좀 덜 지혜로운 사람은 내가 살아가는 세상이 나한테 좀 불리하게, 자유롭지 못하게 그렇게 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걸 성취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세상을 나름 고생을 하든 안 하든 이렇게 살아가는 세상을 자기가 이렇게 창조해가면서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좀 덜 지혜로운 사람은 남에게 조종당하듯이, 남에게 이용당하듯이, 난 맨날 이용당해. <laughs> 난 맨날 조종당하는 것 같아. 아, 누구 만나서 내가 이렇게 됐어. 라고, 부모를 잘못 만났다, 배우자를 잘못 만났다, 자식을 잘못 만났다, 친구를 잘못 만났다, 이렇게 이제 해서 그렇게 스스로 생각을 하게 돼서 스스로 괴로운 상태에 이르기가 쉬워요, 보면. 그런 것처럼 밖의 대상은 항상 그렇게 움직여지고 있죠. 내 내면도 마찬가지예요. 나 자신의 마음도 우리 마음도 똑같이 이 세상이라고, 마음 세상이라고 보면 내 마음 속에도 땅이 있어요. 땅과 하늘, 어떤 현상 이런 것이 내 마음에도 있죠. 그래서 내 마음 속에 내가 뛰놀아. 내 마음 속에 내가 살아요. 내 마음 속에 내가 살아서 여기도 다니기도 하고 저기도 다니기도 하고, 또 내 마음 속에 내가 있어서 이렇게 건강하기도 하고 또 아프기도 하고, 또 내 마음 속에 내가 이렇게 자유롭기도 하고 스스로 속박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 마음속도 사실은 밖에 벌어지는 세상하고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 마음속 관리가 참 중요해. 우리가 이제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에서 인맥 관리가 참 중요하잖아요. 인맥 관리라는 게 사람하고의 관계가 원만하다라는 거잖아. 부부 간의 관계가 원만해. 그럼 좀 낫잖아요. 그리고 자식 간의 관계가 원만해. 그리고 친구 간의 관계가 원만해. 직장에서 원만해. 그러면 나름 이제 밖에서 이렇게 외부적 상황이 나름 괜찮거든요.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사실 외부적 관계가 괜찮으려면 많은 노력이 필요해요. 자기 아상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하고 또 의견도 들어줄 줄 알고 또 대신 내가 일해줄 줄도 알고 배려와 친절, 미소 이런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내 마음에도 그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내 마음도 내가 이제 내 마음속에 살아가. 내 마음속에 내가 있고 이 마음이 엄청나게 우주만큼 큰 사람이 있고 마음이 조그마한 집에 갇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우주만큼 넓은 영역을 가진 그런 사람의 마음은 곳곳에 되게 넓어, 자유로워. 그런데 이렇게 조그마한 한 평짜리 마음을 가진 사람은 마음이 너무 좁아서 움직이기가 힘들어. 잘 안 움직여져. 마음이 정말 괴롭게 될 수가 있죠. 또 내 마음 속에 살아가는 세상이 불구덩이야. 뜨거운 불이 가득해. 아니면 차가운 물이 가득해. 아니면 너무 바람이 쉥쉥 태풍처럼 바람이 쉥쉥 가득해. 아니면 그냥 땅속에 굴 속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어. 이래 되면 이제 아무리 넓은 마음을 갖고 있더라도 마음이 이제 굉장히 괴로울 수밖에 없죠. 세상 살아가는 게 괴로운 것처럼 내 마음 속에 내면의 마음도 괴로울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내 마음 관리도 잘해야 되는 거죠. 세상 밖에 살아가면서 관리해야 되는 것처럼 내 마음 관리도 참 중요해.
내 마음속에 있는 이 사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분별심이 많으면 자기가 불리해져요. 내 스타일이다? 내 스타일 아니다. 내 스타일이면 막 박수치면서 좋아하고 막 같이 뭐 정말 친하게 지내고, 내 스타일 아니다 보면 눈길 하나 주지 않고 쌀쌀맞게 대하고, 그러면 원수가 많아지잖아. 막 나쁘게 막 이야기하고. 세상 살아가는데 제일 좋은 건 좋은 거 나쁜 거 없이 그냥 다 이 사람도 좋아하고 저 사람도 좋아하고 이 일도 좋아하고 저 일도 좋아해. 일을 가리면 좀 힘들잖아요. <laughs> 설거지하는 건 싫어하고 먹는 건 좋아하고, 누가 그런 사람을 좋아하겠어. 설거지하는 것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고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면 모든 사람에게 인기가 많죠. 잘 먹어봐요. 먹는 걸 잘 먹는 사람 치고 악인 없다고. 제가 잘 먹어요. <laughs> 요리 잘해봐요. 이렇게 요리 저리 요리해서 이 사람에게 먹이고 저 사람에게 먹이고, 그럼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내 내면에서 벌어지는, 나의 세계에서 벌어지는 불 같은 세계는 화를 내는 거고요. 물 같은 것은 내가 너무 우울해지면 물 같은 세계가 되는 거죠. 내가 욕심이나 성냄이 휙 이렇게 되면 이제 욕심 부리면 바람이 휙 <laughs> 불어가지고 바람이 휙 쎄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분별심이, 성공이나 실패에 대한 분별심이 있으면, 그러면 이제 박수 쳐주면 와 좋아하고, 옆 사람이 박수 받으면 에이 하고 이제 싫어하고, 이런 마음이 생기게 돼서 마음이 이제 좋고 나쁨의 분별심으로 인해서 마음이 자유로워지지 못해. 마음이 아파져. 내 마음에도 안티들이 막 생겨. 어떤 안티겠어요? 실패, 좌절, 아픔, 병남 이런 것들이 나한테 그 안티가 돼서 그런 일이 생기면 내가 나를 막 공격하는 것처럼 내가 이렇게 피해를 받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게 아니라고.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것도 내 스타일이든 아니든 관계없이 누구나에게 좋다라고 하고 잘해주면, 그러면 원결이 풀리듯이 나한테 원수가 불어온 사람도 있어요. 이 중에 나한테 원수가 불어온 사람, 나는 알지 누군지. <laughs> 원수가 불어온 사람이 누군지 알지. 원수가 불어온 사람이 있어요. 근데 원수가 불어와도 이 사람이 나한테 몽둥이 들고 와도 같이 몽둥이 들고 싸우면 원결이 생겨서 다음에 만나면 또 싸우겠죠. 그러나 몽둥이 들고 온 사람에게 맛있는 밥을 해줘. <laughs> 맛있는 선물을 하나 더 줘. 그 사람을 기쁘게 해줘. 그럼 몽둥이 갖고 온 사람이 왔다가 몽둥이 놓고 가는 거죠. 요즘엔 몽둥이도 돈이 돼요. <laughs> 그래서 마찬가지로 내 마음속에 있는 실패나 좌절, 또 몸이 아픈 거, 또 우울하고 또 침울하고 고독하고 외롭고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는, 사실 현대인들은 우울과 고독, 외로움하고 전쟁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현대인들은 1인 가족, 1인 가구가 지금 거의 30%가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옛날에는 이제 고독한 사람이나 독거노인이나 1인 가족 뭐 이래가지고 <laughs> 그러는데 지금은 젊은 애들도 1인 가족이고요. 그리고 같은 집에 살아도 1인 가족처럼 살아, 딴 집에 살아, 딴 방에 살아. <laughs> 같이 살아도 각자 각 방에 살아, 막. 그래, 1인 가구가 점점 늘어나고 혼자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다 SNS에 몰두해서 다 페이스북 들어가고 뭐 이렇게 카톡 들어가고, 외로우니까 그런 거거든요. 외로워서 누구랑 더 같이 잘 지내고 싶어서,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유튜브도 보게 되고 SNS도 보게 되고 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예, 우리 현대인들은 과거에 비해서 시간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자기만의 시간이 많아졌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테레비를 보거나 미디어 시장이 굉장히 넓어지는 것들도 외로움을 외로움을 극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디즈니에서 열심히 노력하잖아. KBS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laughs> 유튜브에서 열심히 노력해. 우리의 괴로움, 외로움을 이겨내게 해주기 위해서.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외로움, 고독, 외로움을 극복하는 거는 좀 이렇게 그게 없으면 또 안 되잖아. 그게 중독성이 또 있거든요. 그걸로 나의 마음의 외로움이 극복되나? 아니거든요. 또다시 이제 이렇게 잠깐 이렇게 위안을 얻을 수 있어도 근본적인 해결이 안 돼. 더 외로움은 더 커지고 고독감은 더 커지기가 쉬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내 마음속에 외로움, 고독, 우울 이런 것들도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